왜? 가지마. 아, 진짜. 얄미워. 얘는 가질 거 가지고 그냥 가는 애예요. 그치? 넌 그런 애지? 내가 이렇게 예쁨도 이렇게 주는데. 봐봐요. 퍽! 퍽! 미워. 너 미워. 일로와. 일로와. 일로와봐, 일로와봐. 일로와봐. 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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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. 어, 그래, 그래. 어, 왔다, 왔다, 왔다. 왔어요, 왔어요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안 온다. 일로와. 일로와. 그래. 아이고, 착해. 아이고, 착해. 왔어. 왔어. 여기 왔어. 귀여워. 귀엽죠? 귀엽죠? 귀엽지 않아요? 안 귀여워요? 귀엽지 않아요? 진짜? 이뻐. 너무 이쁘게 생겼어요, 진짜. 너무 이뻐. 귀여워. 오, 자리 잡았어, 자리 잡았어. 앉았어, 이제 아예. 아싸. 얘 잘 안 하는 애거든요. 얘가 되게 그냥 이렇게 만져주면 좋아하다가 바로 가요. 고양이가 그렇죠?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, 저는 강아지를 좋아하는데 고양이도 좋아해요. 너 되게 귀엽다. 귀엽네. 너 되게 귀엽다. 귀여운 고양이. 귀여운 고양이. <laughs> 소리가 장난 아닌데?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니? 이뻐. 아이고, 이뻐.
강아지가 더 좋아, 연정아? 그래. 그래. 고양이 귀엽죠? 너 근데 소리를 너무 막 내는 거 아니니? 소리 들리나요? 안 들리면 괜찮지만 귀여워. 제가 곧 끝낼 겁니다, 여러분. <laughs> Hi, Hannah. <laughs> 간지러워. 털이 들어갔나 봐. 어우. 털이 들어갔나 봐요, 눈에. 너의 털이 내 눈 안에 들어갔단다. 아가야. 아, 또 들어갔어. 너 털이 진짜 많구만. 여러분 이제 자시려고요? 고양이는 털이 많습니다. 여러분 잘 자요. 잘 자요. 양궁 화이팅! 양궁하세요. 잘 자요. 잘 자요. 저도 자겠습니다. 잘 자요. 안 잘 수도 있지만 잘 자요. 일단 미리 good night. 언젠간 다시 돌아오겠죠. 잘 자요. 잘 자요. 잘 자요.